일주일 동안 과제 되겠습니다. 됐죠? 일주일 동안 과제입니다.
촬영하신 거예요? 과제라고?
응?
아니에요.
세 개 단원 정도는 뭐 괜찮습니다.
아, 할 시간이 어딨어요.
6단원 냈다니까요.
네, 맞네요.
분명히 걔들은 다 해올 거예요.
자습 시간 있잖아.
그렇죠?
자습 시간 좀 하죠.
아유, 다행이다.
야자 1분이요.
<laughs> 꼭 다 해주기 바래요. 네. 자, 9단원 좀 놀러 가보죠. 방금 유무리함수 역함수 했으니까 연습 문제 가볼래요? 이쪽에 있는 문제들을 잘 하셔야 돼요. 잘 하셔야 되고, 페이지는 187페이지. 정석 187페이지.
실력 정석은 안 사도 되죠?
네. 안 사셔도 돼요. 제가 내신 대비 정석에 다 넣을게요. 또 몰라요. 지금 뭐 빨리 나가고 있어서 이제 갑자기 이제 마음이 바뀌어서 얘들아 실력 정석 좀 잠깐 볼까? 뭐 <laughs> 그럴 수 있어요. <laughs> 보시면 됩니다. 우리 그거 한번 풀어보죠. 15번 연습 문제예요. 15번을 보시면 FA 더하기 FB가 있죠? 그게 FA AB래요. 아주 귀중한 정보를 담고 있는 놈이에요. 씹혔고요. A가 양수고요. B가 양수고. 어떤 귀중한 정보를 담고 있죠? 밑에 거 해석하기 전에. 이게 뭔 소리야? 넘어가도록 하고 <laughs> 밑을 일단 봐요. 일단. 그래, F의 2가 알파래요. F의 3이 베타랍니다. 이때 잠깐만, 15번을 해놓고 14번을 쓰고 있죠? 14번부터 해요. 미안합니다. 미안해. 14번. 오케이. 자, 그렇대. 이게 알파고 이게 베타고 G가 F의 역함수래요. 이때 G에다가 알파 더하기 베타를 구하세요. 자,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자고요. G가 F의 역함수인데 이거를 구하라. 보통 뭐로 놓고 풀죠? K를 놓고 풀죠? K를 놓기로 마음을 먹었죠? 그러면 G의 역함수의 K가 알파 더하기 베타라는 소리니까 F의 K가 알파 더하기 베타래. 이렇게 납득이 됐죠? 그래놓고 이제 봐요. 어어? 무엇을 하라는 소리지?
곱해요.
곱해요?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볼까요? 여기 지금 보시면 F2가 알파고 F3이 베타였잖니? 그럼 F의 2, F의 3 두 개를 더해봐요. 너는 알파라는 소리고 너는 베타라는 소리고 너는 F의 A, B니까 6이라는 소리야. 2 곱하기 3이니까요. 그쵸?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F의 6이 올시다. 이걸 알려주고 있나봐. 그러면 이게 뭐래요? F의 K래요. 이렇게 된 거죠? 그럼 K는 얼마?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이 문제 처음 딱 봤을 때 아주 귀중한 정보를 담고 있다 그랬었죠. 어떤 정보를 담고 있을까요? 너는 알아야 되지 않냐?
로그?
로그?
로그? 모르겠는데.
그리고 니네 전부 다 알아야 되지 않냐? 일단 상은이가 로그라고 했으니까 로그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로그.
Fx를 로그 뭐 할까요? 네모의 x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이게 되나요 이거? FA에다가 FB를 더하면 F의 AB 만족하나요?
아, 네.
만족하죠? 그래요. 얘를 로그 함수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놈이기도 해요. 그래서 문제를 풀 때 미친 척하고 이렇게 놓고 풀어도 돼요.
서술형은 그렇게 쓰면 가짜지.
안 되지. 서술형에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푸셔야지. 이렇게 푸셔야 되는데 미친 척하고 이렇게 푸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이 방식으로 한번 가보자면 fx가 뭐 할까? 상용로그 해버릴까? 상용로그 하면 좀 그런가? 그냥 할까요? 로그에 그냥 px라고 할게요. 이렇게 px라고 했어요. 첫 번째 상황, 상용로그에도 상관없다. f의 2가 알파래요. 그러면 로그의 p의 2가 알파 이런 소리고, 그 다음에 f의 3이 베타래요. 로그의 p의 3이 베타라는 거예요. 이렇게. Fx의 역함수는요? 아, 이걸 모르는구나 참. 그걸 모르네. 근데 할 수 있어요. <laughs> Y는 로그 p의 x. 아, 정상적으로는 이거 하면 안 되거든요. 문이과 공통에서는. 보죠. 역함수를 구하라는 소리는 y는 x 대칭이잖아. X는 로그 p의 x 이렇게 되는 거지? 뭐래. Y가 되는 거지? Y는 얼마야?
P의 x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지수함수로 바뀌거든요. 지수함수로 바뀌어서 너는 역함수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와 있는 조건을 막 때려넣어서 계산을 해도 되기는 돼요. 근데 이거는 그냥 수능 풀 때나 이렇게 푸는 거고, 하린이가 얘기한 것처럼 그 서술형에 푸는데 이렇게 풀고 하면 떼찌 이럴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기로 마음을 먹어요. 됐죠? 그래요. 객관식이었다면 뭐 써봄직한 상황이에요. 오케이. 그 다음에 15번. 15번을 보시면 f의 역함수를 gx라고 하자. G의 0은 5래요. 그 다음에 h의 x가 f의 2x 플러스 1이래요. 이렇게. 오씨, 얘 왜 이래 이거. H 역함수가 L이라고 했을 때 L0를 구해라. F 역함수는 G 어때요? 자, 또 이제 게임 시작해야죠. L0를 구하래. K로 놓을까? H의 K는 0이래. 약간 됐어요? L과 H가 역함수 관계를 했을 거니까. 자, 위에를 보고 아래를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H의 K가 0이 되는 순간에 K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H의 K를 하러 가요. 그러면 똑같이 X값 대신에 K를 집어넣는 거니까 F의 2K 플러스 1 이렇게 갈 거라고. 근데 HK가 0이 되는 순간이 뭐가 있을까니까 이 상황이에요. 오른쪽을 쳐다보시면 되죠. F의 역함수가 G라 그랬잖니? 그러니까 G에 0 되는 게 있을까? 이렇게? 그걸 보러 갔는데 있잖아요. 이렇게. 얘가 5가 되죠. 그래서 K는 2입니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어요. 할 수 있겠죠? 그래요. 숙제가 많은 것 같지만 어렵지가 않잖아요, 문제가. 뭐 그 반응은 뭐예요? <laughs> 허! 16번는 동생이랑 풀고 17번 지금 풀어보세요. 17번.
쌤.
응? 그래.
어이, 막 난리 났죠. 잘 돼요? 다 됐어요? 해봅시다. A는 0하고 1 사이고 B는 1과 2 사이래요. FA? FA. A를 여기라고 치고 A를 여기라고 쳤어요. FA는 여기 있겠죠? 하나 찍었죠? 그 다음에 합성을 한번 해보라 그랬잖아요. 합성을 하려면 이렇게 가지 않을까? 야, 야, 일로 가지 않을까? 괜찮으세요? 이렇게. 여기가 합성을 한 놈이 될 거야. 이쪽으로 가겠죠? 너는 F 그냥 두 번이라고 쓸게요. 이렇게 됐겠죠. 그러면 FA가 얘랑 같느냐? 거짓말이죠. 안 돼. 됐어요? 안 돼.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선생님 이거 크다, 크다예요.
아,
오른쪽에 크다. 어차피 틀린. 어차피 틀리긴 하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 네. 아, 틀렸어요? 아, 틀렸어요. 틀렸어요. 네.
쌤, 뒤에 수업 없으시죠?
있다.
어떡해.
나 아침 8시 반부터요. 10시까지.
힘드셨어요.
힘이요? 괜찮아요. 합니다.